디스크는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추간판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여기를 보시면 척추 추체와 추체 사이에 이 디스크가 들어있거든요. 디스크는 완충작용을 하고요. 여기 섬유륜의 수액이 빠져나오는 것들을 디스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디스크는 왜 항상 뒤쪽으로 튀어나올까 궁금하시죠? 디스크는 앞에 전종인대와 후종인대가 있는데요. 전종인대가 훨씬 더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종인대가 튼튼하지 못하면 앞으로 터지면 장기를 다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전종인대가 후종인대보다 훨씬 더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디스크는 항상 뒤쪽으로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터지게 되면 여기 신경에 염증을 일으켜서 방사통이 생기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디스크와 협착증을 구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협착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역시 이 디스크 자체가 주저앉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스크는 대부분이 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나이가 들면 키가 자꾸 줄어드는 이유가 이 디스크 자체의 간격이 자꾸 자꾸 좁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디스크는 양쪽으로 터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한쪽이 약해져서 한쪽으로 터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디스크가 나타나게 되면 한쪽 다리에 문제가 생기고 통증이 생기고 저리고 하는 것들이 일반적인 증상들이고요. 보통 20대라 30대라고 한다고 하면 협착이 생겼다기보다는 대부분 디스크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디스크도 있을 수 있겠지만 협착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많고요. 협착은 양쪽으로 동일하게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일반적이라서 이걸로 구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스크 수술해야 되는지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디스크의 수술 적응증은 정형외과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미증후군이라고 디스크 터짐으로 인해서 대소변이 조절이 안 되거나 너무 극심한 통증이 생겨서 일상생활 할 수 없을 때 수술을 하시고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조리를 하시면서 예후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3, 4주 정도 지나게 되면 이쪽 부분 조직들이 염증이 안정되어 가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시간까지만 잘 치료를 하시면서 예후 관찰을 하시면 어느 정도 수술 안 하고 버티실 수 있거든요. 디스크 수술을 여러 번 한다고 해가지고 디스크가 재발되지 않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디스크가 터지는 이유는 주변에 있는 근육, 골반의 틀어짐, 척추의 불균형, 척추 전만, 후만, 경추 쪽의 문제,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디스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허리가 건강해야 됩니다.
자, 한의원에서 하는 디스크 치료는요, 추나 치료를 통해서 척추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골반의 균형을 맞춰주면서 다리 길이를 균일하게 유지를 시켜주고요. 일자목이라든지 경추 1번, 2번이 밸런스가 무너진 부분들을 같이 치료를 해주고요. 약침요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스크가 튀어나온 부위를 관장하는 다혈근이라는 근육들이 있는데요. 한의학에서는 디스크 포인트라고 하는 부분들의 디스크를 치료할 수 있는 전용 약침을 이용해서 이쪽 부위를 치료를 직접 하기도 하고요. 이 부분 말고도 주변에 있는 근육들, 뭐 기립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장골근, 대요근, 그다음에 척추에 관계된 여러 근육들을 같이 밸런스를 맞춰서 치료를 하고 있고요. 경추 1번, 2번은 인체의 축이 되기 때문에요. 1번, 2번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 골반도 따라서 자연스럽게 틀어지게 되고 척추의 밸런스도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추나요법을 통해서 경추 1번, 2번 밸런스도 맞춰주면서 척추 간의 간격들도 유지를 하고 근막 이완 추나를 통해서 이 디스크 주변을 압박하고 있는 근육들을 갖다가 부드럽게 이완시켜 준다고 하면 디스크의 고민에서 벗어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